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비하인드 시청자 여러분.
비하인드 시청자 여러분.
동호 연수를 치다에서 동호 역할을 맡은 배우 나인우
재영 역할을 맡은 동현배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먼저 궁금합니다. 네.
다소 2년 전의 모습이 오글거리긴 하지만 그래도 저희는 우리 작품을 너무나 사랑했고 너무나 잘 찍었고 너무나 새롭지만 또 뭔가 더 재밌었던 것 같아요. 저는 뭐 관객의 입장에서 본 것 같아서 저는 오늘 마음껏 즐겼습니다. 어땠어요, 인우 씨?
이런 말씀 드리기 뭐하지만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예전에 나의 모습과 그리고 지금의 모습이 점차 시간이 흐르면서 미래의 모습이 될 텐데 앞으로 좀 바라보는 시각을 넓혀서 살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게 했네요, 영화가. 지금 현재 27살 저한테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비하인드 시청자 여러분은 요즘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여러분들이 생활이 많이 변화가 일어났을 겁니다. 저희도 그렇고 요즘의 행복은 건강하게 하루하루를 보내는 게 최고의 행복이자 최고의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이 아닌가 싶습니다. 혹시나 기회가 된다면 저희도 여러분들과 함께 이런 GV에서 꼭 만나 뵙기를 기도하고 바라고 있겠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도 각자의 자리에서 건강하게 행복하게 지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만나보고 싶습니다. 꼭 만나요, 우리.
저도요. 만나 뵙고 싶습니다. 예, 꼭 만나요, 우리. 다 같이 힘내요!
다 같이.